이사야 오십오 장 칠 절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clears throat> 오십오 장 칠 절부터 십일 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부터 읽겠습니다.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이는 비와 눈이 하늘로부터 내려서 그리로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적셔서 속출이 나게 하며 싹이 나게 하여 파종하는 자에게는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는 양식을 줌과 같이.
함께 보시겠습니다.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아멘. 우리 오후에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생각입니다. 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게 사랑의 하나님이죠. 그리고 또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오늘 칠 절 본문에 보니까 뭐라고 했어요? 하나님은 이 사랑과 공의를 이제 바탕으로 해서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요, 우리에게 너그러울 수밖에 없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음, 제가 어렸을 때인지 형들이 어렸을 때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 보통의 엄마들은 이제 애가 난로에 가까이 가면 어떻게 할까요? 못 가게 하겠죠. 뜨거우니까. 근데 저희 어머니는 내비둬라. 아, 저희 안수 집사님이랍니다. <laughs> 왜요? 한번 자기가 만져보고 뜨거우면 다시는 안 가니까 <laughs> 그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만약에 내 아이가 아무리 그런 부모라 할지라도 낭떠러지를 향해 가고 있는데 그래 한번 떨어져 봐라. <laughs> 그런 부모님은 없다는 거죠.
어, 하나님의 자녀가 살다 보면은 여러 가지 문제와 고통과 이 연단의 시간표가 있다는 거죠. 근데 누구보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은요, 우리를 죽이려고 그 문제를 주는 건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죽이려고 그렇게 주시는 거 아닙니다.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감당치 못할 일은 피할 길을 내신다고 하셨잖아요. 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는 그것을 믿고 인도받아야, 인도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오전에 보면은 그 요셉을 우리가 봤죠. 에, 야곱과 요셉을 보게 되어졌는데, 그 요셉이 아버지가 축복해준다고 했을 때 두 아들을 데리고 아버지 앞에 나아갈 때 어떤 마음을 가지고 갔습니까? 어, 당연히 장자인 므낫세가 축복을 받고 둘째인 에브라임, 에브라임은 에브라임은 <laughs> 에브라임은 이제 왼손으로 축복을 받는 게 맞지 라는 생각을 가지고 갔죠. 그게 우리의 생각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생각은 어땠어요? 달랐어요. 그렇죠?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희한하게 장자 말고 차자라고 해야 되나요? 둘째 아들들이 그런 축복을 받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왜 그럴까? 아무래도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과 다르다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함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하나님의 생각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뭡니까? 우리는 보통 우리가 원하는 것, 우리가 원하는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경우가 많죠. 특별히 우리나라는 종교심이 아주 깊은 나라입니다. 우리나라는. 그래가지고 뭐 지성이면 감천이라고 물을 떠다 놓고 끊임없이 빌었죠. 이렇게 밤낮으로 빌면은 하늘이 감동해서 들어주지 않을까. 근데 우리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죠. 물론 우리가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 기뻐하십니다. 하지만 행위로서, 믿음 없이 행위로서 드리는 그 예배는 받지 않으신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팔 절에 말씀에 보니까 뭐라고 했습니까? 팔 절에 보니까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다고 하셨어요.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과 어때요? 같지 않습니다. 그렇죠? 달라요. 어떻게 다릅니까? 그리고 또 너희 내 길은, 여기가 하나님입니다. 내 길은 너희의 우리의 길과 또한 다르다는 거죠. 길이라는 것은 목적지를 향해 가는 거잖아요. 그 방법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우리의 길과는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길은 완전히 다르다는 거죠. 요셉이 이제 총리가 되어지는데, 그 꿈이 이루어지는데 과정을 보면은 우리가 생각하는 거는 완전히 다르게 하나님이 인도하시잖아요. 그렇죠? 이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생각대로 우리를 인도하시는데요. 그러나 우리가 염려하지 말 것은, 우리가 굳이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은 무엇입니까? 구절에 보니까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당연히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당연히 높을 수밖에 없죠. 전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당장 눈앞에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연약한 존재잖아요. 어, 많은 사고들이 일어납니다. 그렇죠? 예전에 예전에 벌써 한 이십 년 전에 성수대교가 무너질 때, 그렇죠? 그 일 초의 찰나로 어떤 차는 살고, 하필이면 그 시간에 지나가던 그 여고생인가 여중생을 가득 채운 그 버스는 떨어져서 다 죽게 되었잖아요. 누구든지 그 일이 벌어질 거 알았으면 그곳에 가지 않았겠죠. 우리는 당장의 앞에 길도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죠. 그 하나님께서 완전하신 계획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의 모든 것을 인도하고 계신다는 거죠. 그 근본에 뭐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공의 안에서 긍휼하심과 너그러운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거죠. 아, 우리는 이런 게 있으면 너무 힘들어요. 힘든 게 맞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그 모든 것들을 통과해줘서 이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사람으로 세우기 위한 그런 과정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의 생각을 우리보다 높다는 걸 알았다면은 우리가 어떻게 구체적으로 인도받을 수 있, 있습니까? 바로 우리가 우리의 모든 삶이 반드시 성취되어질 하나님의 말씀 속에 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말씀은 곧 약속이죠. 그래서 뭐라고 해요? 말씀으로 약속을 하셨다고 해서 언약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이미 언약의 백성이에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구원하실 때 이미 완전하신 하나님 계획 속에 우리의 삶이 들어갔다는 거죠. 성취된 하나님의 언약 속에 우리의 모든 삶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염려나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문제나 어려움, 고통 끊임없이 올 거예요. 근데 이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은 결국은 우리가 다 인내하게 하시고 견디고 인내하게 하셔서 결국 우리를 반석과 같이 세우실 줄 믿습니다. 그 축복 안에 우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증거가 뭡니까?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된다는 증거 중에 증거는 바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복음인 줄 믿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 되었어요. 아담과 하와 이후로. 그래서 그 죄성을 가지고 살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 죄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계획하셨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을 주셨습니다. 내가 그 문제를 다 해결해 주겠다. 너의 죄 문제를 죄인된 너희들이 스스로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내가 죄 없는, 죄 없는 그 그리스도를 너희에게 보내사 너희를 구원해 주시겠다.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죠. 그 약속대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렇죠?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렇죠? 약속대로 예수님께서 성육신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신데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완전한 인간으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무슨 일을 하셨어요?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우리를 위해서 대속물이 되주셨죠. 그렇죠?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를 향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네 죄를 완전히 속죄하셨다. 그래서 그것을 뭐 하기만 하면 돼요? 믿기만 하면 되는데 그 모든 믿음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의 선물로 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에게 분명히 영혼을 붙여주십니다. 구원받은 영혼을 붙여주시죠. 당연히. 왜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녀만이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래서 우리는 불신앙할 필요가 없어요. 전도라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하시는 것입니다. 결국은 그리스도 안에서 세워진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이 구원의 완성을 향해서 인도받는 우리들 통해서 하나님이 붙여주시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는 그것을 보며 나가는 것이죠. 그래서 두 번째로 무엇입니까? 오늘 십일 절에 보니까 분명하게 하나님이 증거하고 있어요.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돌아, 되돌아오지 않을 것이다. 그 말은 뭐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성취된다는 거죠. 그냥 돌아오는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뭐예요? 근데 뭡니까? 우리의 기쁘신 뜻대로요? 아니요. 뭐라고 했습니까? 나의 기쁘신 뜻대로. 나는 누굽니까? 바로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데오스죠. 하나님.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뭡니까? 내가 보낸 일에 이 방법이 뭐래요? 우리들을 형통케 하신대요. 요셉이 죽음의 위기 가운데 갔습니다. 노예로 팔려갔죠. 그 감옥에 갇혔습니다. 요셉이 인간적으로 솔직히 잘못한 거 하나도 없었어요. 근데 끊임없이 고난이 오는 거예요. 근데 그런 고난을 받고 있는 요셉의 모습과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말씀이 계속 반복됩니다. 뭐라고 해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에 그가 범사에 형통케 되었더라. 아니, 우리가 형통하다는 건 뭐예요? 만사 형통하리라 뭡니까? 뭐든지 잘 되는 게 형통함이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심에 범사에 형통케 하셨다. 그 말은 뭡니까? 결국은 하나님께서는 여호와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시면서 하나님의 언약을 요셉을 통해서 이루신 것이죠. 그 모든 과정이 결국은 언약 성취 가운데 있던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예요? 형통함이라는 표현을 쓴 거죠. 그렇죠? 자녀에게 최고의 형통함은 무엇입니까? 임마누엘의 축복과 그 말씀이 성취되는 그 은혜 가운데 있는 거겠죠. 그래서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나를 향한 생각, 그리고 반드시 성취되어야지 하나님의 말씀 속에 나와 나의 인생이 있기 때문에 우리들은 기쁨으로 그 길을 갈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마지막 결론은 무엇입니까? 그래서 우리들은 이 모든 과정을 끝을 알기 때문에, 이것을 믿기 때문에 이 모든 과정을 견디고 인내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이게 바로 성도의 견인이에요. 그렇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이죠. 그래서 이사야 사십이 장 삼 절에 보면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신다고 하셨죠. 우리가 비록 연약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이 모든 연단의 과정 가운데 우리를 결국은 세우실 것이고 장성한 자로 세우실 것이고 우리를 통해서 주의 정의를 시행할 줄 믿습니다. 정의가 뭡니까? 결국은 우리를 빛과 소금으로 온 세상을 살리시겠다는 하나님의 언약인 것이죠. 이 축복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완전하신 언약 안에서 승리하는 우리 귀한 후대들 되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모든 성도님 되도록 주께서 은혜 내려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